안녕하세요. 5월 31일 매일 성경 함께 나누겠습니다. 첫 번째 문단입니다. 두 사도는 은혜의 말씀을 증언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clears throat> 선동해서 악감을 품게 하지요. 표적과 기사가 있을 때 더 그렇습니다. 두 번째, 그 무리들 중 유대인을 따르는 자도 있고 두 사도를 따르는 자도 있었고 두 사도는 도망했습니다. 왜냐하면 이방인과 유대인과 관리들이 돌로 치려 하기 때문입니다. 루스드라에서 바울은 나면서부터 걷지 못하던 사람을 일으키셨습니다. 왜냐하면 그에게 구원받을 만한 믿음이 있음을 보고, 두 사도는 자신들에게 제사하는 것을 말렸습니다. 왜 그들은 그랬을까요? 그 기적을 행하니까 사람들이 신들이 사람의 형상을 가지고 왔다고 하면서 그렇게 소와 하완을 가지고 제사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은 말하는 자이므로 헤르메스, 바나바는 제우스라고 부르면서 우상으로 만들려 했습니다. 어떻게 해요? 제사를 말린 이유는 우리가 같은 사람이다. 근데 하나님이 하셨다는 거죠. 그래서 천지와 바다와 만물을 지으신 하나님께 돌아오려고 복음을 전하는데, 예전에도 하나님은 비를 내려서 음식을 만족해 하시고 결실하게 했지만 너희들 잘 몰랐다. 이제 그 하나님이 너희로 음식만 아니라 우리의 모든 거룩함과 인생의 문제에서 열매를 맺게 하시는 분이다 라고 하는 내용으로 바울은 복음을 전합니다. 여기 산발적으로 내용이 흩어져 있지만 본인은 바울과 바나바는 결실기를 주시는 선한 일을 하신 분임을 증거하였다. 그렇게 한번 주제로 나눠보았는데요. 바울의 증언은 주제 증언해주는 결실, 이렇게요. 결실기를 주시는 하나님에 대한 복음. 예, 마지막 열매죠. 예. 증언의 내용은 날 때부터 걷지 못하던 자들이 걷게 됐습니다. 그 나중에 이 걷지 못함을 통해서 기적이 일어나지요. 기적이 일어나면서 하나님을 알게 되고 예배하게 됩니다. 예, 그의 불행을 지나서 표적, 하나님을 알게 되는 표적으로 나타나게 됩니다. 그래서 저는 본문에 결실기를 주신다고 하는 것이 열매만 아니라 우리에게 있는 인생에게도 죄로부터 시작해서 그런 많은 고난이 있지만 하나님이 결국 그것들을 더 아름답게 하셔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알 수 있도록 해가시는 것을 하나의 결론으로 이렇게 보았습니다. 좋은 결론을 주신다는 거라고 한번 해석해 봅니다. 증언에 대한 반응은 어떤 사람들은 그 표적을 행하는 사람들을 신으로 모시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여전히 여전히 바른 하나님, 자유케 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지금도 열매 맺게 하신 하나님을 보지 못하고 사람을 의존하고 있는 모습을 봅니다. 그래서 은혜로우신 하나님에게 반응하기를 원합니다. 이전에도 우리 삶에 항상 열매 맺게 하시는 은혜로우신 하나님에게 반응하기를 원하십니다. 예, 그래서 사람들은 항상 표적에 대해 두 부류로 나뉨. 예, 하나는 잘못된, 하나는 하나님께 바른 반응을 하는 데가 있고, 때로는 사람을 <clears throat> 섬기거나 안 그러면은 그 어떤 다른 결론을 맺는 그런 사람들이 여기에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들은 지금도 여전히 하나님께서 자연의 열매를 주실 때에 하나님께 바른 반응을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해석해 봅니다. 바울은 하나님께서 결실기를 주셔서 인생으로 그것을 누리며 기뻐하게 하시는 유일한 분이심을 증거합니다. 날 때부터 걷지 못했던 한 사람이 복을 만나 걷게 되는 그 기쁨처럼 비를 내려서 모든 민족들이 음식을 먹으며 기뻐하도록 하셨습니다. 그러나 인간은 여전히 신의 형상을 입고 왔다고 하며 사람을 경배하려고 합니다. 이런 일들을 하나님께 바로 반응하지 않고 사람에게 반응하고 물질에게 반응하지요. 그래서 여러 가지 우상을 만듭니다. 우리 인생의 열매는 죽을 수밖에 없던 죄인을 자유하게 하고 영성하게 하시는 하나님을 알고 그분께만 경배하는 삶이 열매가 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의 결실기라고 하는 그 주제를 갖고 한번 생각해 본다면, 그 결실기란 오늘 우리가 온전히 하나님을 알고 그리고 그 삶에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의 결론이라고 오늘 본문 속에 결실기를 주심이라는 단어를 가지고 한번 적용해 보았습니다.